칠 번 이십오 도 C에서 NaCl 수용액 일 리터가 있습니다. 이 온도에서 밀도가 십이 그램 per 밀리리터일 때 엔에이씨엘의 중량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이다. 그러면 수용액 중에 엔에이씨엘의 중량은 얼마인가? 그렇게 물었죠. 그래서 여기서도 뭐 간단한 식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밀도가, 밀도가 일 점 이 그램 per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이것을 리터로 하면은, 리터로 하면은 천이백 그램이 되겠죠. 천이백 그램 중에 식을 세어보면은 천이백 그램 중에 X는, 그죠? 백분의, 백분의 이십. 예. 이렇게 식을 세워서 풀 수가 있겠죠. 염화나트륨의 중량을 X로 두고, 예, 식을 세웠습니다. 그래서 용액 일 리터당, 용액 일 리터당 천이백 그램의 예, 수용액이 있으면은 천이백 그램 분의 X는 백분의 이십에서 X는 이백사십 그램이 나왔습니다.